훅 때문에 스트레스 그만 받으세요. 이번 영상은 훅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분들을 위한 레슨입니다. 훅이 심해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중 50% 정도는 이런 어드레스를 하고 계십니다. 어드레스에서 무게 중심이 상체 쪽으로 올라와 있고 손 위치도 높게 위치해 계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이런 어드레스는 테이크백에서 손이 회전하며 in으로 들어오게 되며 플랫한 백스윙이 되고 그로 인해 심한 인아웃 궤도가 나오게 됩니다. 또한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므로 체중 이동이 잘 되지 못했어 오른발에 체중이 남으며 팔로 감아치게 되어 훅이 심하게 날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에서 무게중심을 낮추며 힘을 쭉 뺀다는 느낌으로 어드레스 후 평소보다 손을 낮추어 잡아보세요. 테이크백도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몸 회전도 쉬워져 훅이 고쳐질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 바꾸시고 훅 때문에 스트레스 그만 받으세요.